여보, 제발. 피가 많이 난다니 무슨 말이죠? 아내는 괜찮은 건가요?
응급처치를 했음에도 출혈이 지속되어 산모가 위험합니다. 긴급수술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살 수 있는 거죠? 수술하면 살 수는 있는 거죠? 여보.
선생님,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빨리 지혈해야겠는데 수술이 빠르지 않겠어.
제 생각엔 인터벤션이 더 빠르고 안전할 것 같아요. 어떨까요?
색전술이라면 자궁을 지킬 수 있겠네요. 다음 임신도 가능하겠어요.
그러면 어서 인터벤션에 연락해야겠어요.
인터벤션 센터 닥터 이르입니다.
선생님, 긴급한 PPH 환자가 있어서 연락드렸습니다. 환자는 생체 징후 불안정한 상태이며 지속적 수혈 중입니다.
바로 색전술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준비되면 인터벤션 룸으로 빨리 보내주세요.
와! 힘내라 힘! 잘한다!
아이와 남편분을 생각하며 힘냅시다.
예, 우리 아이를 생각하며 힘낼게요.
여보, 제발.
3kg 예쁜 따님이에요. 축하드립니다.
우와.
인태야, 동생이야. 너무 이쁘지?
이뻐.
여보, 수고 많았어. 2년 전 일이 떠올라 걱정했어, 정말.
그래도 인터벤션이 있으니까 든든했어.
축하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수술 없이 치료하는 최첨단 의학 인터벤션 치료.